지역에서도 사람답게 살자는 지방분권의 한 축에 지역 방송도 빠질 수 없습니다. 지역 균형발전 정책처럼 중앙에 비해 상대적으로 취약한 지역 방송을 법적으로 보호해주는 방송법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정동원 기자입니다.
방송의 자유와 공적 기능을 보장해주는 방송법. 그러나 지역방송의 정의조차 없을 정도로 지역방송이나 지역성은 무시됐습니다. 방송법 개정안은 이에 따라 지역방송을 특별시가 방송구역이 아닌 지상파 방송으로 정의했고 방송법의 목적에도 지역사회의 균형 발전에 이바지할 것을 추가했습니다. 또 MBC나 SBS 같은 종합편성 방송사들은 지역방송이 만든 프로그램을 5% 이상 의무 편성하도록 해서 지역성을 획기적으로 강화했습니다. 지역방송발전위원회의 위상 강화도 눈에 띕니다. 현재 방통위 산하의 유명무실한 기구로 전락해 있는데 위원 수를 5명에서 11명으로 늘려 지역방송 정책을 실질적으로 관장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역방송의 발전 문제는 법적 제도적 보호를 통해서 편성 제작의 자율성과 질적 향상을 지금 현실적으로 지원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방송법 개정안과 별도로 지역방송의 사장 후보를 추천하는 기구를 두고 MBC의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가 지역 MBC의 지분까지 가질 수 있도록 하는 지배구조 개선 법안도 이미 제출돼 있습니다.
지역 MBC의 독립적인 경영 토대를 마련하기 위해서는 지배구조 개선이 가장 급선무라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개정안을 발의하게 됐습니다.
지역방송의 공영성을 강화하는 의미 있는 시도가 실제 법안으로 통과될지는 이제 국회의원들의 몫으로 남았습니다. MBC 뉴스 정동원입니다.